반갑습니다. 고신대 신학과 우병훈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제 유튜브에 어떤 분이 질문을 남기신 것에 대해서 답을 드리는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어, 이전에 일곱 문장으로 읽는 구약이라는 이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라는 사람이 쓴 거죠. 근데 이 책의 이 칠십육 절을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는 선택 교리를 구원받게 될 이들에 대한 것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내용이죠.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플라벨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이것이 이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이 만인 구원설을 믿는 것을 뜻하는 거냐, 다시 말해서 만인 구원설이 뭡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게 이제 만인 구원설인데요. 그런 것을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주장한 거냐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사실 어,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만인 구원설을 주장한 적이 없거든요. 어, 그럼 뭐냐? 바로 뒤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쭉 읽어보겠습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의 말입니다. 우리는 선택교리를 구원받게 될 이들에 대한 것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성경에서 처음으로 그 내용을 또렷하게 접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시는 장면인데 그 내용은 하나님의 선교를 이야기하는 문맥 속에 있다. 하나님의 계획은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수단은 이 특정한 민족을 사용하시는 것이다. 택함받은 민족이 되는 것은 배타적인 특권이 아니라 오히려 막중한 책임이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선택교리라는 것을 어 이제 아브라함의 이 선택이라는 장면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은 아브라함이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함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것이 어 최종적인 목적이라기보다는 그것은 하나의 어떤 수단에 어 이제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 아브라함이 이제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자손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죠. 근데 이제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렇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땅의 모든 민족들이 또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 복이란 것은 어떤 점에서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는 구원을 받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이 선택 예정 안에는 땅의 여러 민족들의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그 비전이 그 안에 들어 있었던 것이죠. 근데 또 그 복이라고 했을 때 구원뿐만 아니라 이, 이 땅의 어떤 그 번영, 그죠? 또 평화, 또 이 땅의 정의가 세워지는 것, 이런 것들을 또 포함할 수 있어요. 그런 것도 아브라함을 택하신 그 비전 속에 들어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하나님의 선택이란 것은 어, 한 사람이 구원받는 것, 이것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땅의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의 이 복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또 어, 목표로 하고 있다. 이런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이 만유 구원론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 분명한 것은 뭡니까? 이 구원받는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이 땅 자체가 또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이 그런 내용들을 헤르만 바빙크가 어, 또 잘 정리를 한 게 있어요. 예. 이 헤르만 바빙크가 쓴 개혁교의학이라는 책 있죠. 예. 뭐 정말 어마무시하게 두꺼운 책인데 <laughs> 개혁교의학, 이 박태영 교수님이 번역하셨죠. 부흥과 개혁사에서 어, 나왔는데 여기 어, 제삼 권의 이백팔십이 쪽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은혜 언약으로 말미암아서요, 단지 몇몇 소수의 사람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아래에 있는 택자들 안에서 유기적 인류와 세상 자체가 구원을 받는데 단지 선택된 사람들만 아니라 말하자면 그리스도 안에서 형성되고 아담 안에 있는 본래의 창조로부터 유래한 구조적 유기체 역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이다 라는 거 이제 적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은혜 언약이란 것은 뭡니까? 어, 이 개인의 어떤 구원, 이것도 어, 중요한 내용으로 담고 있지만 이 인류 전체에 또 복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어, 네덜란드로 보면 또 그런 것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어, 몇 해 전에 네덜란드에 가가지고 이 바빙크의 개혁교의학을 사왔습니다. 예, 화란어로 되어 있는 이 책을 사왔습니다. 지금 이제 뭐 다 이렇게 쪼개가지고 어, 제가 피디에프로 만들었죠. 이 책에 삼 권의 이백십이 쪽에 보시면 똑같은 내용이 이제 나오는데요. 어, 바빙크 책에 단락이 또 나눠 있죠. 나눠져 있는데 단락은 삼백오십 단락이고 페이지로는 삼 권 이백십이 쪽이 되겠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어, 밑에서 열다섯째 줄에 예, 밑에서 열다섯째 줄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Dat niet enkele loze individuen worden behouden, uh, maar dat in de verkorenen onder Christus het organisme der mensheid en der wereld zelf wordt gered. 예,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제 은혜 언약으로 말미암아서요. 이 niet enkele loze individuen, 어, 몇몇 이제 구원들, 몇몇 이제 그 개인들만이 worden behouden, 어, 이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말해도 오히려 dat 이제 어, 새로운 절이 나와요. In de 어, verkorenen onder Christus, 이제 그리스도 아래에서 verkoren은 뭐냐면 이제 선택받은 자들이죠. 예, 선택받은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을 자 안에서 het organisme 뭡니까 이제 여기서 말하는 유기체죠, 유기체. Der mensheid, 인류라는 유기체.
와 der Wereld, 이 세상이 zelf 자체가, 세상 자체가 wordt groot, 이제 흐 이렇게 이제 네덜란드어는 가래가 끓는 소리가 나야 됩니다. Groot, groot죠. Groot. 예, D는 끝에 있는 D는 트 발음이 납니다. 예, 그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은 어, 우리말 번역하고는 약간은 좀 다른데, 우리말 번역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어, 이제 유기적 일, 유기체, 그죠? 어, 유기적 인류화 이렇게 돼 있어요. 유기적 인류, 예, 유기적 인류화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사실은 어, 인류라는 유기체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좀 더 좋겠어요. 예, 그죠? 명사형이거든요. 형용사형이 아니라. 아무튼 뭐 크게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어요, 의미상. 아무튼 그런데 어, 중요한 것은 뭡니까? 바빙크의 사상에 따르면은 은혜 언약이란 것은 이 몇몇 구, 인, 몇몇 그 개인들만 구원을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 인류 전체의 은혜 언약이 이제 쭉 영향을 미쳐가지고 인류가 역시 이제 인류 전체가, 유기체 전체가, 세상 전체가 구원을 받는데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물론 또 여기서 또 어떤 사람들은 아, 이게 바빙크가 만유 구원론을 제시한 것이 아니냐, 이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다고 말한 것이 아니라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고 아, 여기서 구원을 받는다는 이 표현이 동사가 두 개로 이제 구분되어 있어요. 우리말로는 그냥 구원받는다, 구원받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화란어 네덜란드에는 약간은 구분되어 있어요. 물론 이제 이게 뭐 구분될 때도 있고 안 구분될 때도 있는데 조금 구분해서 말하자면은 worden behouden이라고 해서 이것은 이제 그 영혼이 구원받는다, 그 전인이 구원받는다 이렇게 이제 말할 때 쓰는 것이고, wordt gered라고 했을 때 이것은 곤경으로부터 이제 건짐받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어, 은혜 언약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사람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도 어, 은혜 언약의 내용이지만 어, 인간이 처한 곤경으로부터, 어려움으로부터 이제 이 건짐 받는 거, 다시 말해서 그 세상에 이제 번영이 이루어지고 복지가 이루어지고 어, 정말 이 평화가 이루어지고 정의가 이루어지는 것, 이런 것들이 또 은혜 언약의 내용으로 들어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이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말하고 있는 내용과 또 헤르만 바빙크가 말하고 있는 내용이 사실은 완전히 일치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참 흥미롭죠, 그죠? 네, 흥미로워요. 그러니까 어, 이 땅의 교회는 어, 자기가 구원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의 그 복이 이 땅에 계속해서 이제 펼쳐지도록 하는 것이 또 중요하다. 그런 측면에서 나는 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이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질문해 주신 어, 플라벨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누군지는 모르지만 예, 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